여러분 안녕하세요, 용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제가 아침에 밖에 나가다가 용설이네 정원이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안 찍을 수가 없어요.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습니다. 그 비보약을 또 먹었어요. 아주 요즘 비보약 먹느라고 애들이 정신이 없네요. 와, 이게 완전 꽃밭이에요. 꽃밭. 삼색입니다. 삼색. 완전 꽃밭. 응? 와, 작년에 요런 아이를 심었답니다. 요런 아이를 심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변했어요. 심을 적에는 바위솔이 좀 안 좋았어요. 희리비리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이뻐졌을까요? 와, 완전 꽃밭이에요. 꽃밭. 너무 이쁘죠? 네. 여기 있는 블랙탑도 지금 뭐 아주 장관을 이룹니다. 장관을. 바위솔들이 지금 한참 자랄 때예요. 예, 이게 웃자라는 게 아니고 봄이 되니까 그냥 막 자라고 있어요. 막 자랍니다. 아주 그냥 칠렐레 팔렐레 그냥 막 자라요. 그냥 인정사정 없이 자랍니다. 왜 이렇게 막 자라는지 몰라요. 와, 아주 뭐 따글따글하니 그냥 막 올라옵니다. 네, 이런 애들 그냥 이렇게 놔두면 안 돼요. 안 되고 요 자구를 띄어서 뭐 버리든지 아니면 다시 심든지 해야 되는데, 물론 아까워서 못 드시는 분들도 있겠죠. 근데 너무 많아지면은 애들이 서로 치고 오려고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좀 덜어는 좀 따서 수형도 잡아주고 하셔야 돼요. 이거 뭐 한도 끝도 없이 이게 번지기 때문에 번식력이 엄청 좋습니다. 네, 아주 좋아요. 생명력도 강하고 번식력도 좋아요. 야, 예, 뭔가요? 개 풀 뜯는 소리 하고 있다고요? 전혀 아닙니다. 우리 집 개는 이 풀도 먹네. 얘 웃긴 놈이네 아주 이거. 응? 참나. <laughs> 맛있냐? 맛있어? 아이고야. 와, 레인보우가 그냥 아주 산을 이뤘습니다. 산을 이뤘어요. 정말 너무 커졌어요. 아주 그냥 바위솔이 징그러울 정도로 커졌네요. 예? 요건 선버스트. 선버스트는 원래 이렇게 약해요. 좀 약하게 보입니다. 예. 요거는 스트로베리 필드라고 하는 건데요. 능견이에요. 능견을 그렇게 불러주고 있습니다. 능견도 잎장이 엄청 커졌어요. 요 크기 한번 볼까요? 용설이 주먹하고 옆에 이렇게 놨을 때 요 정도 크기예요. 요 정도. 얘도 조그만해 꼽아놓은 건데 이렇게 커졌어요. 지금 봄이 되니까 애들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요거는 델러스란 아이인데 얘도 엄청 커졌네요. 바위솔은 생명력이 강해서 이렇게 돌 위에다가도 이렇게 꼽아만 놔도 아주 잘 산답니다. 네. 예전에 어느 구독자님께서 선물을 주셨던 돌이에요. 이 돌을 이렇게 한번 식재를 해봤는데 이게 작년이죠. 작년에 해놓은 건데 죽은 줄만 알았는데 봄비 보약을 먹고 이렇게 자랐어요. 아래쪽 거는 피핀, 이 아이는 피핀, 위에 건 삼색이죠. 새끼를 꽂아놨는데 잘 살죠. 이렇게 척박한 환경에서도 아주 잘 산답니다. 요것 보세요. 요게 아이들이, 요 아이들이 삼색 새끼들이에요. 엄청 이쁘죠? 겨울에 눈비 다 맞고 이렇게 있어야만이 애들이 건강하고 그 뿌리를 내려서 이쁘게 보이고 또 이쁜 모습을 또 보여주는 거지, 처음부터 이쁜 아이 갖다가 심었다고 그 아이가 계속 이뻐진다는 보장은 할 수 없어요. 어떻게 키우느냐가 중요한 거지, 처음부터 이쁜 아이가 1년 내내 이쁠 수가 없습니다. 네. 잘 가꾸는 게 관건이에요. 요 아이는 꽁에비름이에요. 꽁에비름도 꽃이 피면 굉장히 이쁩니다.
연못에 그 조팝나무와 여러가지 그 나무들이 식재되어 있는데 아직 전지를 안 해가지고 아주 완전히 그냥 뭐 거시기 산발한 것 마냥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정원은 돌보지 아니하고 하우스만 가서 이렇게 놀고 있으니 이거 어쩌면 좋아요. 연정, 와, 이거 매번 매번 보여드리는데도 연정이 이렇게 이쁩니다. 예. 오래됐죠? 2018년도 10월에 심은 거니까 매일 봐도 이뻐요. 너무 이쁘죠? 이거 보세요. 오래된 선셋인데 이 아이도 선셋이 몇 년 된 거죠. 근데 지금 이제서 이렇게 커지고 있어요. 예. 아주 잎장이 뭐 엄청나게 커집니다. 와. 그리고 용설이가 밴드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밴드, 요게 밴드예요. 요게 밴드인데 그 밴드에 들어가면은 밴드 검색에서 요거 요렇게 검색해서 꿈아리 정원을 검색해 보세요. 여기다가 이렇게 보이시나요? 꿈아리 정원을 검색을 하세요. 이렇게 검색을 해서 요렇게 여기 있습니다. 요게 꿈아리정원 용설이가 운영하는 밴드예요. 여기에 클릭을 하셔서 가입을 하시면 돼요. 이곳에 들어오시면은 가입을 하시면은 용설이가 가입을 시켜드려요. 그러면 이렇게 그 바위솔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을 문의도 하고 또 서로 이야기도 나눌 수 있는 그런 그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전원생활을 하시는 분들, 또 바위솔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서로 문의도 하고 또 질문도 하고 답글도 하고 이렇게 하는 재미난 놀이방이에요. 용설이 유튜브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꿈아리정원 밴드에도 놀러 오셔서 서로 또 친구도 맺고 즐거운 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연화바위솔 전에도 한번 보셨죠? 근데 그때는 아이들이 좀 따글따글해졌었어요. 근데 지금은 왜 이렇게 잎장이 많이 펴졌죠? 예, 날이 따뜻하고 물을 많이 먹으니까 애들이 이렇게 그냥 무럭무럭 지금 번식을 하고 자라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또 가을이 되고 겨울이 되면 쪼그라들었다가 봄에 또 따글따글해지고, 또 여름에 이렇게 쫙 펴지고 뭐 이런 식으로 애들이 자라기도 해요. 예.
네, 끝으로 요 아이는 거미바위솔. 근데 미니 절구에, 돌절구에 심었어요. 절구는 구멍을 안 뚫었습니다. 안 뚫고 위에를 좀 봉동하게 해서 이렇게 심었는데 지금 뭐 한 2년 넘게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 번식력도 좋고 아주 이쁩니다. 네, 괜찮아요. 구멍 안 뚫어도 이런 절구는 두껍기 때문에 열 전도가 낮아서 굉장히 애들이 자라는데 좀 뭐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이런 조건도 좋습니다. 네, 지금까지 용설이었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고요. 행복하고 좋은 날 되십시오. 안녕.